안녕하세요. iCUBE 고객센터입니다. iCube에서는 급여 대상자에게 전월과 동일한 급여를 지급하는 경우 전월복사 기능을 이용하여 전월 지급일자 급여 데이터를 복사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전월급여를 당월급여에 복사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전월급여를 복사하는 방법은 급/상여지급일자등록에서 전월 지급일자를 복사하여 당월 지급일자를 등록하고 상용직급여입력에서 전월 지급일자에 반영된 급여를 당월 지급일자에 복사할 수 있습니다. 먼저 급/상여지급일자등록에서 당월급여 지급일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급여 작업을 진행할 귀속연월을 선택하여 조회 후 우측 상단 전월 복사 버튼을 클릭합니다. 전월 자료 복사창이 나타나며 최근 12개월 동안의 급여 지급일자가 조회됩니다. 특정 지급일자를 선택하여 복사하면 선택한 지급일자의 지급일자, 지급급여 구분, 지급직종 및 급여 형태 데이터가 등록됩니다. 전월 지급일자를 선택하여 복사 후 지급일자와 상여지급 대상 기간을 당월 급여에 해당하는 기간으로 수정합니다. 상여지급 대상 기간 수정 시에는 종료일부터 수정해야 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만약 전월 복사 시 지급일자와 상여지급 대상 기간을 수정하지 않는다면 지급일자가 전월의 지급기간으로 반영되어 세무신고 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수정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 상용직급여입력에서 전월급여를 당월급여로 복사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급여 작업을 진행할 귀속연월, 지급일자 설정 후 당월 급여 데이터를 조회합니다. 사원 목록에서 해당 사원 체크 후 우측 상단 전월 복사 버튼을 클릭하여 복사할 지급일자를 선택하면 해당 지급일자 급여 데이터와 계산식을 복사할 수 있습니다. 전월 복사 시 과세표준이 변경되었습니다. 소득세, 지방소득세를 재계산하시겠습니까? 안내 메시지 창이 나타나며 예를 클릭하여 소득세를 재계산하면 됩니다. 전월 복사 작업 완료 후 데이터를 조회하면 전월급여가 당월급여에 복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참고로 전월 복사 시 전월 지급일자의 급여 데이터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당월급여의 데이터가 복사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급여 데이터가 복사되지 않은 사원이 있다면 전월 지급일자를 조회하여 해당 사원의 급여 데이터가 존재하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